차라리 이렇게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많은 차량들을 여러분들이 구입해서 어, 한 삼 년, 어, 오 년 정도 타시고 거의 산 금액에 파시는 것도 한번.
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스포티지 R을 한번 사봤어요. 보통 중고차 매장에 가면 어, 고가 매입, 저가 판매, 이게 거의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어떻게 고가로 사서 저가로 파냐, 이게 불가능한 얘기예요. 하지만 지금 이 정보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스포티지 R을 타고 다니신다라고 하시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도 됩니다. 일단 첫째로 이 스포티지 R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식 주행거리 십구만 사륜이고요. 옵션은 자, 정확히 모르겠고 어, 매입 금액은 뭐 칠백오십 정도 매입을 했어요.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수출 나가는 차량으로서 뭐 칠레나 아니면 뭐 아제르바이잔, 뭐 아니면은 아프리카 요쪽으로 이제 나가는 차량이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수출을 처음 시작하면서 이천일 년도 당시에 어, 이천삼 년, 사 년, 오 년이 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스포티지나 투싼이 조금만 더 이뻤더라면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천십 년도에 갑자기 스포티지 R이 엄청 이뻐졌어요. 어, 또 투싼 아이엑스도 겁나게 이뻐지더라고요. 그때 딱 느낀 게, 야, 얘네들이 수출이 나갈 시기가 되면 이제는, 이제는 차 팔고서도 목에 힘 좀 주겠다, 이 생각을 했을 정도로 자부심이 이제 빡 드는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차가 조금 뭐 디자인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좀 애매했는데, 어, 이천십 년 이후로는 정말 좋아졌습니다. 스포티지 R, 투싼 아이엑스, 어, 소렌토 R, 그리고 산타페 디엠. 어우, 얘네들 너무 괜찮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냐, 혹시 스포티지 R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 차는 주행거리가 삼십만이든 사십만이든 사고가 사-, 산에서 굴렀든 뭐했든 최소 아무리 못해도 육백 이상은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이게 가능하냐? 이 수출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매매하거나 팔게 됐을 때 어, 일반적으로는 그냥 소매 시세로 파시면 돼요. 하지만 자기 차가 약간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수출로도 알아보세요. 물론 저한테는 연락을 주지 마십시오. 저는 수출업자긴 하지만, 어, 일반 고객을 웬만하면 상대를 안 해요. 그러면 선수는 선수들끼리 놀아야지, 어, 선수가 아닌 일반 그 아마추어 이런 분들이랑 같이 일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구석이 있어서 그렇고요. 만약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수출업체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부터 이 차가 어떤 차인지 한번 쭉 보면서 한번 봐드릴게요. 스포티지 오너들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스포티지 R 모델이고요. 이천십삼 년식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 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처음 나왔을 때도 야, 이 정도면 먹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외국 바이어들조차도 지금 이런 램프를 만들 정도의 한국의 기술력이라고 하면 정말 좋아해요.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최소 아무리 못해도 육백만 원 이상 간다고 얘기했는데 환율이 천이백 원에서 더 올라가는 시점이 되면 이게 외국에서 오천 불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오천 불에 이 정도 디자인에 이 정도 성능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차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물론 가까운 일본에 있을 수, 있을 수는 있는데 일본 차는 핸들이 우핸들이고 한국 차는 핸들이 좌핸들이기 때문에 이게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지금 휠만 보더라도 휠이 그냥 일반, 딱 봤을 때 그냥 일반적인 휠 타입이 아닌 왠지 그 단조 휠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끔 잘 만들어 놨고요. 외관 디자인 역시도 굉장히 깨끗하고 멋있습니다. 지금 외관 이렇게 보시면 뭐 사이드 리피터도 달려 있고요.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수출은 딱히 외관을 그렇게 크게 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깨끗해야 되는 상태고요. 뒤에 어이구야, 이러면 이거 타고 다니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거 타고 다니면 안 돼요. 이게 여기에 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여기 있으면은 잘못하면 어, 주행 중에 뻥꾸 나서 죽습니다. 이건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타이어 정보로 얘기 들으면 사이일칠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천십칠 년 사십이 번째 주에 만든 타이어고요. 피에스아이가 사십사예요. 사십사 같은 경우는 보통 얼마를 넣어야 되냐, 한 삼십칠 정도 바람을 넣어야 되고요. 한 오십 정도 되면은 한 사십 정도 바람을 넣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타이어는 정기적으로 바람을 넣어주셔야 돼요. 바람이 빠집니다. 지금 캘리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녹이 들어 있는데 이거 어, 어떤 사람들은 이거 보고 깜짝 놀래요. 깜짝 놀랄 필요 없습니다. 요거 한 일 킬로미터만 달, 달리, 달려서 브레이크 몇 번 밟으면 그냥 바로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색깔로 돌아가요. 이런 거에 깜짝 놀라시는 차 알못분들이 계시는데 이거 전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뒤에 그 궁뎅이 자체도 뭐 제가 어떻게 이거 평가를 못 하죠. 왜냐면 뭐 피터 슈레던가 뭐 그 아저씨가 그 세계적인 디자인, 디자이너고 그런 디자이너들이 만들어 놓은 차에 대해서 제가 왈가왈부하기에는 저는 뭐 아마추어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아프리카나 이 후진국들이나 이런 나라들은 이 사륜, 예, 사륜 차량을 좋아해요. 티엘엑스는 그다지 그렇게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외관 상태는 이 정도면 거의 깨끗한 상태고 뭐 딱히 감가할 사항은 없는 상태예요. 작지만 정말 야무지게 만들어 놓은 차가 이 바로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지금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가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한 판 정도 수리를 해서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나름대로 스마트 키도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성능과 이 정도의 옵션, 이 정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거 정말 깜짝 놀랄 일이긴 한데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키까지 들어있어요. 외국에서 왜 이걸 좋아하는지를 일단 생각을 해볼, 해보면 동종 경쟁 차종 중에 이 정도 가격대에 있는 차량이 없습니다. 도요타나 렉서스나 혼다나 어, 심지어는 미국 차나 뭐 여러 나라 차를 보더라도 가성비가 정말 죽이는 차량이 바로 이 스포티지 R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이제 바이어들이 인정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아담하고 그냥 깔끔하게 돼 있어요. 너무 그렇게 고급스럽지도 않고 너무 그렇다고 후줄근한 것도 아니고 이 정도 오천 불 정도에 살 수 있는 차량 중에 옆에 이렇게 시트가 버킷 시트처럼 날개를 달고 있어서
몸을 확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모습을 모습을 하고 있고요. 대시보드 같은 경우도 딱 봤을 때 전혀 시대에 뒤따라, 뒤떨어지거나 조금 아 요건 좀 불편하다 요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 정도면은 제가 보기엔 그냥 국내에서도 앞으로 오 년, 십 년간 더 타도 무리가 없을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이렇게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많은 차량들을 여러분들이 구입해서 어, 한 삼 년, 어, 오 년 정도 타시고 거의 산 금액에 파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는 뭐 저야 뭐 자동차 리뷰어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어떻게 말을 못하지만 굉장히 어, 아담하게 자기가 필요한 것들이 들어있고요. 수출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전부 다 드러내고 여기다가 내비게이션을 달아요. 이 내비게이션은 안드로이드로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지역에 가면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리고 그 내비게이션은 구글 지도 맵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지도가 없는 나라, 아주, 아주 후진국인 나라에 가서, 가서도 얘는 성능을 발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환풍구나 이런 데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왕이면 이런 데다가 좀 더 크롬을 좀 더 써줬으면 외국 바이어들이 좋아할 뻔 했는데, 아, 그것까지 바라는 건 제가 욕심이 너무 많은 것 같고요. 에이비에스나 사이, 사이드 커튼 에어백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한국차가 이 보면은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솔직히 한국차는 가성비로서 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스마트 키도 멋지게 두 개나 이렇게 든든한 놈이 들어가 있고요. 담배 피시는 분들을 위해서 재떨이까지 들어가 있고, 사륜 락이 있어서 험로 탈출할 때 또 요긴하게 쓸 수 있는데, 아프리카에서는 되게 주, 중요시해요. 후진국에서는 정말 좋아해요. 이 사륜 같은 경우는 기어 레버도 그 완전 구닥다리 개념이 아닌 이 정도면 기어 레버가 상당히 깔끔하고 귀여운 모습이라고 보면 되, 됩니다. 외국에 나가면 거의 한 이만 불 가깝게 판매가 되는 그런 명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 연식이 이천십삼 년, 십사 년 됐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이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여러분에게 현명한 소비를 드리는 HeyMan으로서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 중에 스포티지 R을 가지고 다니신다라고 하면 절대 그냥 팔지 마세요. 그냥 소매로 파는 건 좋은데 자기 차가 하자가 있거나 문제가 있다라고 해도 주변의 수출업체를 통해서 판매를 알아보시라는 건데, 제 얘기는 이걸 팔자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타는 차 오랫동안 타세요. 저의 십팔 년 수출 경험으로 미루어 보면 이제는 드디어 이제 스포티지 R이 본격적으로 해외에서 각광을 받는 시대가 왔고요. 이 스포티지 R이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떨어지려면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려요. 그래, 그러기 때문에 이제는 시작이고요. 이거 사서, 사서 타시든 아니면 지금 타시던 거 계속 타시든 지금 가격과 삼 년 후의 가격 거의 차이 없습니다. 제가 이거 보장해 드립니다. 물론 이제 뭐 정주행거리와 정, 뭐 무사고 차량이라서 뭐 천사백, 천오백 이런 차들은 그건 당연히 금액이 떨어지겠죠. 하지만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는 바닥까지 간 뭐 칠백, 뭐 팔백 이 정도, 육백, 아, 육백은 이 연식이 좀 힘들 텐데 이 정도 차량들은 그냥 끝까지 타셔도 돼요. 예, 연식 사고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껏 타십시오. 엔진도 생각하지 마세요.
아, 엔진, 엔진, 이거 엔진 좀 이상하거든요. 그거 한번 봐볼게요. 중형 에스유브이만큼 크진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면 캠핑 다니실 때 웬만한 텐트 정도는 넣고 다니실 수 있는데, 굉장히 큰 빅돔 텐트라 그 정도 사이즈는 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보통 수출로 차량이 오게 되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주행거리가 많거나 아니면 사고가 있거나 애가 어디가 좀 아프거나 이럴 때 오는데, 얘는 좀 아파가지고 왔어요. 약간 유기견? 예, 그런 느낌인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이 아픈 건 아닙니다. 예, 팬벨트 쪽에서 나는 소리고 tensioner나 그쪽 베어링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들어보시면 들리시나요? 어떤 쇠가 갈리는 소리가 나는데, 이거는 팬벨트 안에 붙어있는 tensioner나 아니면 베어링 쪽에서 오래돼가지고 주행거리가 십구만이면은 충분히 가능한 얘기예요. 그런 상태고요. 엔진 상태는 항상 보시는 것처럼 엔진 오일 캡을 열어보고요. 엔진 오일 캡에서 이렇게 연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괜찮은 차량이에요. 연기가 나오지 않고 연기가 심하게만 안 나오면 되고요. 여기 오일 게이지에서도 연기가 나오지 않아요. 이러면 엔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외에 이 차는 엔진에 떨림이 좀 있어요. 이런데 결속이 좀 덜 돼가지고 떨리긴 하는데 요거는 좀 잡아줘야 되고요. 지금 이렇게 핀이 빠져 있잖아요. 네, 잡아줘야 되고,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바이어들이 그 나라에 가지고 가서 그 다음에 할 일이고요. 반드시 차를 살 때는 엔진룸 커버를 열어보셔야 돼요. 엔진룸 커버를 열어보시고 이 부분에 오일이나 이런 게 고여 있는지 좀 보셔야 돼요. 보시면 오일이 안 고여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건 괜찮은 거예요. 나 이런데 오일이 또 찌들어 있거나 그러면 그건 약간 문제가 있는 차량이고, 요, 요 정도, 요 정도 차량이면 뭐 크게 수리비가 많이 나오는 차량은 아닙니다.
어느 영상에 봤더니 엔진 커버 위에다가 물병을 올려놓고 그게 많이 떨리면 엔진이 안 좋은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그렇게 막 엔, 그걸로 인해 가지고 엔진을 보링하거나 바꿔야 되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니까 걱정, 걱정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됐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스포티지 R을 타시는 분들은 어, 명심하셔야 될 게 그냥 편하게 계속 타세요. 예, 주행거리나 사고 관여치 말고 한 오 년 타시다가 어, 지금 금액으로 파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HeyMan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